오늘은 오늘은 이제 티씨지 카드샵 시뮬레이터 잔잔하고 스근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좋은 거 안 나왔는데 환불해주세요. 저 아세요? 카드샵 시뮬레이터. 내 카드게임 가게를 열기 위해 직장을 그만뒀다. 이거야. 내 사업을 시작할 시간인 거야. 근데 이거 너무 무모한 거 아니야? 너무 처음부터 관두는 건 너무 무모한 거 아님? 인생 망했네. 이 무모한 사람의 그 무모한 사람이 나구나. 내가 똥멍청이인 거네 그러면은. 가게 이름 설정. 얼마나, 잠깐만, 이거 내가 정해야 되는 거임? 아, 하이! 큰 거 온다. 큰 거. 카, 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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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마의 블랙카드 에리스 바라시. 이 가게 이름으로 괜찮겠습니까? 네. はいはいはい 제이피와이 です. はいはい. 아, 어, ここが私の 그, 그, 그 가게다. 휴대폰을 열어 카드팩을 주문해보세요. 샀나? 됐나? 결제, 구매, 상품, 상자의 포장을 열고 물건을 선반에 올려보세요. 아! 오! 한 요 정도로 팔아도 되지 않을까? 한, 그래도 반 이상은 남겨야지. 그래도 내가 파는데! 오케이, 오픈. 아이도르가 팔잖아. 그러면은 삼, 삼백삼십삼 원에 살 수 있는 거 아닌가? 이면 공평, 이거 막 공평하대잖아. 어, 돈이다. 돈, 돈, 돈 주세요. 어, 어떻게 하는 거? 오, 받아서 거스름돈 가져, 가져가쇼. 스페이스? 아, 어머나! 선생님! 아이고, 회장님! 아이고! 아이, 큰 손이 오셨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를 딱 코를. 아이, 아니구나. 으, 거스름돈이 있구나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오십시오. 또, 또 오세요. 에, 또, 또, 또 오세요. 또 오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또, 또 오세요. 야, 잘 팔리네. 오픈, 오픈. 오세요, 오세요. 어서 오십시오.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모시고 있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사장님. 고작 하나 사가셨어요? 고작이요? 음, 좀 더 기다리세요.
Later.
하나 사는데 하나에 삼백삼십삼 엔인데 천 엔을 내서 거스름돈이 육백육십칠 엔. <laughs> 어? 이게 다야? 내가 못할 것 같아? 됐다! 오케이! 자, 가져가쇼. 아이고, 사장님. 아이, 아유, 저분이랑 또 다른 분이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딱코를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. 선생님 자주 오세요. 나도 살 수 있는 건가, 근데? 열기. 오, 구피, 플라미, 녹티, 크로비, 베트랑. 우와! 우와! 이거 뭐야? 이거 무지개 카드? 하나 집어서.
원글 민스타. 헐, 얘 귀엽다. 에스메리, 헬리오, 선플록, 루퍼. <gasps> 와! 개비싸! 총 가치가 이천 원을 넘었어. 나이스 나이스. 미르스틴 이게 나야. 장사 때려치고 카드만 깔 걸 나쁘지 않을지도. 확장을 해볼까요? 확장된 건가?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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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, 뚫 된 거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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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게 맞아요? 이거 내 뒤주잖아! 나 진짜 내 방음부스 크기 딱이래. 진짜 정확해! 상자 하나 까볼까요? 상자 그래도 하나는 까보자! 나 간다! 어? 개망했다.
결국 카드깡으로 거지가 될 위기에 처한 애쉬. 가게 매출 상승을 위해 가게 밖에서 호객행위까지 하는 안타까운 모습이다.
제가 가져갑니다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고객님. 고객님, 호객, 호객님이 아니라 고객님. 그 커플 두 분. 아, 여기 오셔서 그 데이트 하시지 않으실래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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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, 여기서 데이트 하지 않으실래요? 카드, 여기, 여기 딱 카드 까면서 데이트하기 딱 좋거든요. 저 보실래요? 제가 딱 하나 까드릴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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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, 보세요. 야, 야, 보세요, 보세요. 보세요, 보세요. 야, 이거 신기하죠? 자, 보세요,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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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자, 안 좋은 거 다 빼드린 거예요. 남이 까기 전에 내가 다 까야지. 삼. 개망했다! 아! 와, 미쳤다! 역시 용기 있는 자가 카드를 아는 법! 와, 미쳤다! 그러니까 빨리 알바 구해가지고 카드만 까고 싶다. 와, 씨, 샷다 내려.
기지갱.
어, 근데 어떡해요? 나 칠천팔백 엔짜리 보니까 다른 거 눈에 안 들어와. 망했어. 다 짜바리로 보여요. 어떡해요? 아! 어. 나쁘지 않긴 한데. 아이, 아이, 그치, 그치, 좋은. 아이, 그럼 만, 만, 아! 와! 약해. 아, 그 도파민 어떻게 해줘? 나머지 네 개만 제가 깎게요. 어, 나 십 렙 됐다! 알바야. 알바야! 근데 얘밖에 못 쓰네? 몇 달간 다른 가게에서 일하며 경험도 쌓았고 이제 막 미술학교도 졸업해서 한동안 일할 시간이 생겼어요. 계산 속도가 느리대. 느려 보여 근데. 몰라. 일단 고용해. 일단 쓰고 보지 뭐. 근데 알바생 왜 안 와요? 뭐야, 누구세요? 해고. 계산대 재입고 나머지 벼, 에, 아, 계산을. 야, 너 나와. 라벨이 안 붙어있는 선반도 채워야 하나요? 아, 그냥 내가 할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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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냥 계산해. 내가 잘못 선택했나봐. 얘 왜 이렇게 계산을 못해? 야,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? 빠릿빠릿하게 못해? 야, 알바, 야, 불 좀, 야, 사, 야, 손님들 줄 쓴 거 안 보이냐, 이 새끼야! 일 똑바로 안 해!
이래서는 아파트 못 사요! 아하 아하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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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뭐야, 알바 퇴근했어? 아! 기타! 기타! 만 원짜리! 만 원짜리! 십오만 원 카드 하나에 십오만 원! 기타! 가운데다가 진열시켜 놔야지. 가운데다가 진열시켜 놔야지. 이만원에 올려놔야지. 한 오십 놓고 비틱할까요? 이거 너무 쉽게 사가면 너무 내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. 아! 아, 망했다. 아! 다시 한 번만. 아, 우암드럼. 아, 몰라, 나 장사 안 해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참 희노애락을 많이 많이 느꼈는데 여러분들. Dinosaur.